네, 그란투리스모 네이버 카페 리그 5주차 저희 마지막 경기입니다. 17랩 경기 GR3 차량을 대상으로 펼쳐지는 레드불 서킷에서 펼쳐지는 경기 결승전 시작하고요. 첫 번째 그리드로 시작하는 거는 안인찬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까 예선전 할 때 말씀드렸듯이 지금 오늘 이 서킷 직선 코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slipstream을 이용해서 앞에 차량을 따라잡는 그런 모습이 많이 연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런 거 조금 중점적으로 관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예선전 기록을 보면은 선수들 간의 기록 차이가 그렇게 많지, 1등부터 마지막까지 ZX 선수까지, 1등의 안인찬 선수부터 ZX 선수까지 기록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조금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만큼 초반에 결정된 순위가 쉽게 뒤집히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네. 코너가 많이 없기 때문에 슬립을 따려고 해도 앞차를 어느 정도 따라가야지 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초반에 거리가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만큼 따라잡기가 힘들 수도 있는 그런 코스가 될 수 있겠죠. 그러는 와중에 현재 서로 경합이 붙고 있는 요 세 선수입니다. TSL 스튜디오 선수, 그런 TSL 스튜디오 선수, 미스터 정길 선수가 따라잡고요. KGT 코리아 선수가 다시 4등까지 오고, 지금 여기서 크게 미스하며 도는 미스터 정길 선수가, 하지만 아직 등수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라인을 크게 몰아타긴 했지만 <clears throat> 등수에 큰 변화는 없었고요. 지금 앞에 지금 슬립을 이용해서 많이 따라잡았죠? SC프라 선수가 지금 바로 뒤에서 안인찬 선수를 지금 압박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직선 코스. 저 두 선수의 거리가 점점 좁혀 들어가지만 요 코스에서 따라잡지는 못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뒤에 지금 미스터 정길 선수와 KGT 코리아 선수가 치열한 레이스를 펼쳐지고 있는 와중에 아웃에서 in으로 파고들려는 KGT 코리아 선수가 미스터 정길 선수를 제쳤고요. 지금 KGT 코리아 선수가 미디움 타이어입니다. 미스터 정길 선수가 하드 타이어이기 때문에 코너에서는 KGT 코리아 선수가 미스터 정길 선수보다 좀 더 유리하게 달릴 수 있겠죠? 그런 이점을 이용해서 지금 미스터 정길 선수를 다시 따라잡고 3등까지 올라오는 KGT 코리아 선수였고요. 자, 그러는 와중에 자, S슈프라 선수가 다시 안인찬 선수의 뒷공문에서 압박을 넣기 시작합니다. 코너 돌고 직선 코스에 진입하는 와중에 하지만 S슈프라 선수가 좀 따라잡기에는 거리가 있는 것 같고요. 다른 선수들도 한번 볼까요? 자, 현재 경합을 붙는 TSL 스튜디오 선수와 그 뒤에 대시 4015 선수 두 선수 경합 붙습니다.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대시 4015 선수, 소프트 타이어를 끼고 미디움 타이어를 낀 TSL 스튜디오 선수를 코너 구간에서 많이 압박하고 있는데요. 자, 직선 코스에서 슬립을 따고 앞으로 튀어 나오려고 하는 대시 선수, 하지만 따라잡지는 못했습니다. 직선 공간이 좀 짧았기 때문에 따라잡지는 못했고요. 하지만 대시 선수가 여기서 승부를 볼 수 있나요? 자, 슬립을 이용해서 두 선수 간의 간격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다음 직선 코스에서 승부를 노려볼 만도 할 것 같네요. 하지만 두 선수 간의 거리가 다시 벌어지면서 좋은 기회를 놓치는 대시 선수였고요. 생각보다 앞에 있는 선수들을 잘 따라잡기가 쉽지가 않나 보네요. S슈프라 선수는 다시 코너 구간에 들어가기 전에 안인찬 선수를 아직 따라잡지는 못했습니다. 흔들흔들.
반짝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반짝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중에 여기 또 가까이 붙네요. 자, TSL 스튜디오 선수와 대시 선수입니다. 앞에서 달리고 있는 TSL 스튜디오 선수, 뒤에서 바짝 쫓아가고 있는 대시 선수고요. 이제 직선 코스 진입하면서 슬립 이용해 보겠죠. 아직 거리가 조금 있네요. 이 코너에서 대시 선수가 잘 달려줘야 될 텐데, 아, 이게 지금 TSL 스튜디오 선수가 이 맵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은 게, 방금 그 코너에서 안쪽으로 도는 것보다 저렇게 바깥으로 돌아주는 게 조금 더 빠른 기록을 보여주고 있네요. TSL 스튜디오 선수가. 자, 지금 현재 투스카니 파리 선수와 ZX 선수도, 아, 게임 해설하는 겁니다. 게임 해설하는 거예요. 그란투리스모 게임 제가 지금 현재 실시간 라이브 해설하고 있는 겁니다. 라이브 경기. 아, 근데 이거 선수 이름이 안 나오네. 관전 다시 들어가야 되나? 버그가 많아. 아, 이제 나온다. 아, 그래, 나와야지. 누가 누구 선수인지가 헷갈리더라고. 계속 왼쪽 보면서. 자, 현재 17랩 경기에서 다섯 번째 랩 돌아 나가는 와중에 아직 선수들의 기록이 순위가 크게 변경되지 않는 가운데, 네, 그래픽 좋죠? 네. 그러네, 오셔서 방송 해설인지 물어볼 정도면은, 근데 그래픽이 좋긴 좋아. 네, 게임 이름이 그란 투리스모 스포츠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이고요. pit in을 하고 소프트 타이어로 바꿔서 현재 나와주는 지루콘 선수입니다.
지루콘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조금 좋지 못한가요? 기록이 조금 저조한 가운데 우리 지루콘 선수가 지금 10등에서 과연 9등인, 현재 9등인 대시 선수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지 소프트 타이어로 바꿨거든요. 한번 크게 다시 바짝 조여 보겠다는 의미겠죠? 자, 그러는 와중에 지금 현재 17랩 중 7번째 랩 돌고 있는 와중에 선수분들 간의 간격이 크게 조금씩 이제 벌어지면서 지금 살짝 소강 상태에 접어듭니다. 레이싱. <clears throat> 현재 2등으로 달리고 있는 S슈프라 선수의 관점에서 한번 경기 관람해 보도록 할까요? 앞에 있는 안인찬 선수가 앞에 보이긴 하는데 조금 거리가 멀어요. 그 초반에 슬립을 pit in 하나요? Pit in을 하는 S슈프라 선수 어떤 타이어로 바꿔줄지. 소프트 타이어로 변경해서 S슈프라 선수 소프트 타이어로 변경해서 나옵니다. 승부를 보겠다는 이야기 같은데요. 안인찬 선수가 아직은 pit in도 안하고 미디움 타이어 갖고 있거든요. 우리 S슈프라 선수가 소프트 타이어로 바꿔주면서 한번 승부를 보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보입니다.
내가 무슨 저 뭐냐 이야기 할 게 많이 없는데 <laughs> 경합이 잘 안 붙어. 제가 예상한 거랑 조금 다르네요. 저는 이 맵에서 이제 슬립을 이용해서 앞차와 뒤차가 치열하게 매 직선 코스마다 내가 너 따라잡고 네가 나 따라잡고 내가 너 따라잡고 네가 너 따라잡고 살짝 이런 그림을 상상해 봤는데 생각보다 선수분들이 쉽게 앞에 있는 차량을 따라잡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지금 오른쪽 상단의 미니맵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지금 각 차량들 간의 그 간격이 약 한 3초 정도 평균적으로 떨어져 있어서 뭔가 슬립을 이용하기에는 좀 멀고, 그쵸? 지금 앞에 확 튀어나가는 S슈프라 선수, 미스터 정길 선수와의 간격이 약 1초. 지금 미스터 정길 선수가 3초의 페널티도 갖고 있고 하드 타이어를 끼고 있다 보니까 뒤에서 쫓아오는 S슈프라 선수가 두 미스터 정길 선수와의 간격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는 모습입니다. 자, 연속 코너 구간에서 0.5초 안쪽까지 거리를 좁혀준 S슈프라 선수가 치고 올라옵니다. 2등까지 올라오는데 다음 코너까지 봐야겠죠. 인코스 루트로는 S슈프라 선수. 자, 미스터 정길 선수가 이제 치고 올라오는 S슈프라 선수가 먼저 지나가게끔 살짝 브레이킹을 잡아준 것 같은 모습이고요. 그렇죠? 사고가 나는 것보다 어차피 소프트 타이어인 S슈프라 선수가 먼저 앞질러 가는 게 미스터 정길 선수에게도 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2등까지 치고 올라오는 S슈프라 선수. S슈프라 선수는 소프트 타이어로 바꿔서 지금 현재 9번째 랩에서 자기의 베스트 랩을 기록해줍니다. 현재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S슈프라 선수가 한 랩을 돔에 있어서 가장 빠른 기록 보유하고 있고요. 안인찬 선수는 S슈프라 선수와 무려 9초의 간격으로 독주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안인찬 선수 왼쪽 아래 타이어 상태를 보면은 타이어가 약 절반 정도 달아있죠. 아마 이번 랩에 pit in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안인찬 선수가 pit in을 하고 피트 아웃을 할 때 S슈프라 선수가 과연 몇 초까지 따라잡을 수 있는지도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되겠죠.
이번 랩에 pit in을 하나요? 아니면 한 바퀴 더 돌아주나요? pit in을 하는 안인찬 선수가 되겠습니다. 빵! 자, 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변경 완료했고요. 아, 똑같이 미디움 타이어로 피트 아웃 해주는 안인찬 선수. 아, 등수는 지금 피트 아웃 테스트 등수는 3등까지 밀려납니다. 아, 미스터 정규 선수 살짝 실수하면서 4등까지 다시 안인찬 선수에게 3등의 자리를 내줬고요. KGT 코리아 선수가 2등까지 올라오면서 이제 조금 승부를 한번 봐야겠죠. 여기서 이제 서로서로 따라잡으려고 치열한 경기가 살짝 펼쳐질 것 같네. 자, 그리고 여기 경합이 살짝 붙네요. 다시 이번에는 대시 선수가 앞입니다. 아까까지는 계속 TSL 스튜디오 선수가 앞에서 대시 선수가 따라잡으려고 노력하는 그림이었다면은 지금은 대시 선수가 앞에서 TSL 스튜디오 선수가 따라잡으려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와중에, 자, 뒤에서 달려주고 있는 TSL 스튜디오 선수의 관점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코너를 돌면은 직선 코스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앞에서 달려주는 대시 선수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두 선수 간의 거리 0.7초 차이로 슬립을 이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고요. 아, 많이 쫓아와요. 많이 쫓아와요. 저 앞에 있던 대시 선수가 브레이킹을 많이 해주면서 지금 뒤에 오던 TSL 스튜디오 선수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 갑자기 앞에서 브레이크가 들어오니까 지금 뒤에서 깜짝 놀라서 또 노련하게 또 사고가 나지 않도록 욕심내지 않고 피해주는 모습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매너 플레이죠, 매너 플레이. 사고가 나면은 두 선수 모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상대의 실수를 이용해서 내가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기회였지만 그래도 매너 플레이 해준 TSL 스튜디오 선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사실 레이싱 대회라는 게 비록 게임이라서 게임이지만 실제에서는 사고가 나면 선수도 다치고 기록도 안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매너 플레이. 아, 지금 라인을 훨씬 잘 타준 TSL 스튜디오 선수가 기록을 조금 땡깁니다. 두 선수 간의 간격을 조금 땡겨요. 근데 지금 뒤에 바짝 쫓아오는 미스터 정길 선수도 있군요. 자, 지금 세 선수.
자, 인코스로 좀 더 좋은 라인을 타는 건 미스터 정길 선수가 되겠고요. 여기 직선 코스에서 슬립을 이용해 볼 만도 하겠죠. slipstream을 이용해서 공기 저항을 없애고 차량 뒤에서 옆으로 살짝 삐져나오는 미스터 정길 선수. 하지만 따라잡기에는 직선 코스가 조금 짧은 느낌이었고요. 지금 앞에서 달리고 있던 대시 선수는 pit in을 합니다. 역시 노련해요. 미스터 정길 선수가 저런 와중에도 사고가 나지 않고 브레이크 타이밍 딱딱 잡아주면서 달려주는 모습 굉장히 노련하고요. 아이고. 쿵. 아, 여기서 TSL 스튜디오 선수가 조금 뒤로 빠지면서 코너에서 미스터 정길 선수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인코스로 깔끔하게 TSL 스튜디오 선수를 따라잡는 모습이었습니다. 깔끔하게. 아, 그러는 와중에 제가 못 보고 있었는데 지금 1위가 바뀌었네요. 지금 KGT 코리아 선수가 안인찬 선수를 따라잡으면서 KGT 코리아 선수가 1등으로 올라왔는데 제가 이거를 화면에 담지 못하다니 수치스럽습니다. 1, 2등이 바뀌는 순간을 화면에 담지 못했다. 자격 미달이죠. 누가 pit in을 한 상황도 아닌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두 선수 아직 치열하게 달려주고 있고 좀 더 좋은 라인을 탄 건 안인찬 선수입니다. 인코스로 좀 더 짧은 라인을 탄 건 안인찬 선수로 보여고요. 현재 직선 코스에서 하지만 안인찬 선수가 따라잡지는 못합니다. 슬립을 이용해서 따라잡지 못하고요. 자, 다음 코너 누가 더 좋은 라인을 타면서 들어갈지. 아, 두 선수 거의 똑같이 돌아가는 두 선수. 역시나 선두권에 노련한 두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두 선수 나란히 달리지만 다음 코너에서 다시 따라잡지 못하는 안인찬 선수가 좀 더 깊게 파고들죠. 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요 거리만 잘 유지하면서 안인찬 선수가 직선 코스에서 한번 노려볼 만도 하거든요. 그렇죠? 지금이죠. 슬립을 이용해서 옆으로 빠져나오지만 따라잡지 못하고, 네, 다시 다음 기회를 노려봐야죠. 아, 여기서 하지만 pit in하는 KGT 코리아 선수.
그러면은 타이어 상태가 좀 더 좋았던 안인찬 선수는 자연스럽게 1등으로 치고 올라갑니다. 두 선수가 좀 더 길게 경합을 붙는 장면을 보고 싶었지만 양보하는 KGT 선수 코리아 선수. 근데 아직 KGT 코리아 선수가 타이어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게 아닌데 pit in을 하는 거 봐서는 제가 생각할 때 소프트 타이어로 바꿔서 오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지금 약, 그렇죠. 제 예상이 정확히 맞았죠. 지금 17랩 중에 이제 3랩 정도 남겨둔 상태에서 소프트 타이어로 마지막 승부 보겠다. KGT 코리아 선수. 소프트 타이어로 바꿔서 현재 들어오고요. 자, 그래서 현재 1등의 안인찬 선수 약 17랩 중 15번째 랩 돌고 있는 가운데 1등의 안인찬 선수, 2등의 S슈프라 선수, 3등의 막 pit in을 하고 온 KGT 코리아 선수, 4등의 미스터 정길 선수, 5등의 TSL 스튜디오 선수, 6등의 투스카니 선수, 7등의 대시 선수, 8등의 슈드아이 헬프 선수, 9등의 ZXL 선수, 10등의 지르콘 선수, 이렇게 현재 달리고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경합이 붙지 않고 살짝 경기가 소강된 상태인데 우리 뉴페이스 슈드아이 헬프 선수 한번 집중적으로 보도록 할까요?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고요. 다시 아웃으로 빠지는 아주 정석적인 코너링. S자 코너에서 in으로 달려주면서 다시 바깥으로 빠져주는 깔끔하게 좋은 라인 돌아주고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랩 타임 기록을 보시면은 11랩부터 14랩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는데 지금 9랩과 10랩 넘어가는 사이에서 자기의 평균 기록보다 약 10초 정도씩 늦어지는 실수를 하는 바람에 현재 지금 기록이 약 8등 정도로 유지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슈드아이 헬프 선수 다음 시즌 때 아주 좋은 기록이 나올 걸로 예상되는 선수예요. 지금 기록 보면은 굉장히 준수하기 때문에 역시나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실수를 조금만 줄이면은 중위권에서 선두 그룹에 중위권을 이끌고 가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무래도 앞에 있는 선두권 선수들을 보면은 굉장히 실수가 없죠. 아무래도.
자, 여기 중위권 선수들 경합 붙네요. 5등에 투스카니 선수, 6등에 TSL 스튜디오 선수, 7등에 대시 선수, 세 선수가 지금 현재 나란히 달려가고 있고요. 아, 근데 지금 파이널 랩이네요. 지금 1등인 안인찬 선수가 어디쯤 달리고 있는지 볼까요? 요쯤 알겠습니다. 자, TSL 스튜디오 선수 바짝 대시 선수를 쫓고 있고, 그러는 와중에 우리 이제 안인찬 선수 슬슬 도착할 때가 됐죠. 자, 오늘의 마지막, 저 이 시즌 마지막 경기 1등으로 레드불 경기장에서 1등으로 마무리 짓는 건 안인찬 선수입니다. 2등으로 들어오는 건 S슈프라 선수입니다. 자, 3등으로 들어오는 건 KGT 코리아 선수. 카메라가 자기한테 있는 줄 알죠? 드리프트 하면서 들어오고요, 멋있게. 자, 4등으로 들어오는 미스터 정길 선수가 되겠습니다. 띠링, 미스터 정길 선수 4등으로 들어오고요. 자, 여기거든요. 이제 중위권 아까 치열했죠? 자, 그 치열한 세 선수 중에 1등으로 들어오는 건 투스카니 선수, 6등으로 들어오는 건 대시 선수, 7등으로 들어오는 건 TSL 스튜디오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뉴페이스 슈다이 엘프 선수 8등으로 들어오고요. 9등으로 들어오는 ZXL 선수, 김태희 선수. 아이고, 지르쿤 선수 마지막 골인을 앞두고 살짝 미끄러졌고요.
마지막 코너 돌아 나오면서 우리 지르콘 선수도 10등으로 오늘 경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도착 안 했어요, 지르콘 선수. <laughs> 카메라가 자신에게 있는 걸 알고 세레모니를 한번 해주는, 역시나 노련합니다. 경기에 많이 참여해주셨던 육상진 선수답게 카메라가 자신에게 있는 줄 알고 머리 드래곤 토네이도 한번 보여주시고, 자, 오늘 경기 마지막 경기 1등으로 도착하신 안인찬 선수 축하드립니다.